아니 진짜 어떡하자고 지금 이러십니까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십니다. 이런 고기를 보내줘가지고 진짜 우리 가족들 진짜 입맛을 해도 너무합니다. 그거. 자, 선물 세트가 왔습니다. 열어보시면 됩니다.
와, 좋은 선물 세트가 왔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뭔가. 아, 고기인 것 같은데. 알아맞히기 합시다, 우리.
알아맞히기요?
예. 나는 등심.
나는 그 안창살.
안창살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분 왜 싸우시죠 지금 고기를 가지고?
고기 갖고 내켜제.
네키.
고기 갖고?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육그램이라는 곳에서 고기를 맛있게 한번 먹어보라고 저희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여기서 잠깐, 육그램이란 새로운 특수고기 고급 부위를 찾는 단 1%의 구매자를 위한 온라인 부티크 정육점입니다. 고기에, 고기에 의한, 고기를 위한, 고기에 진심인 사람들이 만드는 진짜 정육 브랜드.
여기는 이제 다른
놔두세요, 우선. <laughs> 아, 급해도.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아이스팩 이렇게 고급스럽게 아이스팩까지.
가방까지 아주.
이거는 꽃등심. 개별 포장을 참 고급스럽게 했다는 점. 요것이 채끝살. 딱 아주 그냥 죽여쳐요.
저요.
먹지도 않아서부터 죽여줘 버려.
고기 인생 몇십 년 인생이죠?
저는 고기 인생 40년입니다.
고기 인생 40년 인생. 고기 인생 몇 년이시죠?
갔습니다.
매길 고기 인생 40년 인생. 요것도 등심. 등심.
우리가 직접 나무로 해서 숯을 만들어 가지고 구워 먹게요.
여기 브랜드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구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구이에 딱 맞게 입맛에 맞춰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1 플러스 등급.
1 플러스 든 거, 이거 제일 좋은 겁니다.
제일 좋은 겁니다.
이건 떡심이 배기가 좋아. 우리도 장사를 해서 알아.
떡심이 되게 좋아. 그러면 저희가 구이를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깝다. <laughs> 케이스가.
요거 황후 생일 선물입니까?
제 생일 선물은 아니고 여기 팀장님하고 어떻게 인연이 있는데 추석도 이제 가깝고 하니까는 이걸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우리가 먹어가지고 우리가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네.
이렇게 받았으니까 또 올려드리면 또 감사해 하시지 않으실까.
그래.
우리 육그램 팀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갑자기 고기 줘서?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고기 먹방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육즙이 나는 거 아닙니까, 고기가?
아니요. 고기는 이렇게 두껍게 해가지고 먹어야 등심 먹는 맛이 납니다.
고기의 상태는 어떤 것 같습니까?
아, 꽃등심 꽃이 많이 되겠습니다.
1등급.
꽃이.
1등급이에요.
가위 한번 줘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잘라. 황후를 위해서 천천히 이렇게 자릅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사님은 없습니까?
이 여사님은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고생하시니까.
말로만.
상우하고 이여사하고 한우를 드시고 코로나를 이겨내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예.
고기 맛을 평가하기 위해서 냉정하게.
맛있어?
진짜 등심 맛이네요.
2 플러스가 확실합니다. 아니 근데 고기가 보자마자 마블링이 굉장히 좋았는데 마블링이 좋은 고기는 뭐 굳이 먹어보지 않아도
입으로 들어가면서 녹아버려.
녹아버려, 녹아버려.
아, 최고입니다.
아 진짜 이 맛이 시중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맛이 전달됐으면 좋겠다. 너무 맛있습니다. 가마솥에다 굽는 거는 다 맛있는 것 같아.
소고기는 핏기만 가시면 먹으면 굉장히 육질이 좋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그냥 고기 자체가 <laughs> 맛있는 것 같은데요. 뭐 고기를 엄청 두껍게 썰었는데도 불구하고 와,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육즙이. 상추도 너무 맛있네요.
상우농장에서 딴 <laughs>
저희 밭에서 딴 겁니까? 고라니가 다 조져놨어요. 속상합니다.
강아지 거기다 두 마리 다 묶어놔버려. 못 오게.
요거 한과 요거는 자르세요. 제가 했으니까 삼촌을 위해서
네, 알겠습니다. 와, 소고기에서 무슨 육즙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또 이런 소고기 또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와.
지인에게 고맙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지인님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여기 고양이도 지금 이 냄새를 맡고 왔네요. 삼촌 요거 하나 산을 떨쳤잖아요. 나비 좀 주세요. 나비가 냄새 맡고 왔어요.
한 점 남겨볼까?
요거, 응.
물어봤어?
물어가.
몸에. 아니 근데 원래 선물 세트 이렇게 들어있으면 국거리용이랑 저렴한 부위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죄다 구이용이 들어있어가지고 좀 남들과 좀 다르다는 좀 생각을 좀 했어요. 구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가장 적합하게 드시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벌써 다 먹었어요?
고양이도 씹었는데 고기가 없어져가지고 다시 왔나봐요.
상우가 준 상추
삼촌이 밭을 일구고 황무가 씨를 뿌리고 딴 거는 <laughs> 유 여사님이 따고.
씨를 뿌리고, 고기는 이것이 제일 잘 구워진 거고 맛있을 때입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이 상태가 핏기가 막 없어져갖고 이것이 제일 잘 구워진 상태.
근데 나는 고기 불판이 가마솥 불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마솥 불판이 진짜 만능이야, 만능. 아니 근데 여기 소고기의 단점을 말하라면은 뭐가 있어요? 이렇게 좋은 고기를 보내주면 됩니까? 책임질 겁니까? 추석에 말이야, 배 나오게 말이야.
좋은 점은 좌우간에 이 소고기를 먹으면 코로나가 싹 날아갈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예.
그런 기분이 들어요? 제가 아주 단단히 벼르고 내가 이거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흠 잡을 수가 없네.
흠 잡을 데가 없어, 고기가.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소고기들은 왜 그랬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먹으면 2인분에서 3인분 가까이 먹었습니다. 한 사람당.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요.
아니, 뭐든지 딱 그 타이밍에 먹어야 제일 맛있었을 때.
네.
이 여사님 결혼하길 잘했지요?
<laughs> 그렇지만 고기는 맛있다는 거.
고기는 맛있어. 결혼을 잘했으면 삼촌이 이 고기를 사줬어야 돼. 이거는 황후가 사준 거랑 똑같은데 뭐 삼촌이 그런다 해서 고기를 사줬어?
이제 앞으로 잘 사주실 겁니다. 그죠?
안 사줘.
<laughs> 그럼 제가 앞으로 더 사드리겠습니다, 이 여사님. 나는 근데 소고기에 이렇게 기름장을 콕 찍어 먹는 게 나 너무 맛있더라고.
이거에 돈으로도 계산이 안 돼.
고기가 안 물리네, 근데. 음?
야, 불어보시죠. 이야야.
이에요. 우리가 먹은 인분수가 한 8인분? <laughs>
황후가 한 3인분 먹을 건데.
에이, 무슨 또 3인분, 저는 한 딱 1인분밖에 안 먹었습니다.
황후도 거짓말했지 않아.
<laughs>
<laughs> 황후는 거짓말했잖아.
아, 전 거짓말 안 합니다. 3인분 같은 1인분 먹었습니다.
가족끼리 먹으니까 눈치도 안 보고, 다른 데 먹으면 눈치 보여서 못 먹어. 이렇게 좋은 고기는.
오늘 육그램에서 이렇게 또 좋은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기도 했지만 맛에 대한 평가를 냉정하게 평가를 하기가 너무 그래요. 근데 먹어본 소고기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사실.
네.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먹어본 것 중에서는 거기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진짜 진심입니다. 사실상 뭐 이제 리뷰를 보내주실 때 부정적인 평가를 좀 원하신다고 했는데 뭐 흠잡을 거 하나 있다면 이렇게 맛있는 고기 이렇게 보내주시면 다른 고기 어떻게 먹어요?
네.
<laughs>
사장님 너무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코로나 꼭 이겨낼게요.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우리 육그램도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사랑해요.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laughs>
구독 꼭꼭 사랑합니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고기 진짜 맛있다.
고기 좀 먹었는 거 아니?
아, 이래 버리면 다른 고기 어떻게 먹어?
고기는 이것은
호롱 여기 의자 갖고 와.
얼른 오시오잉.